일생의 트라우마까지 안고 살아가야 할 피해자를 조롱하는 2차 가해 행위입니다. 테러에 대한 현실 인식이 이렇게 희박하니 이 어지러운 시국에 각종 테러가 기획되고 또 실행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최상목 대통령 직무대행은 지금 이 순간부터 국민 누구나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기 때문에 몸조심하기 바랍니다.
대통령 직무대행을 상대로 체포라는 구체적인 폭력 행위를 고무했다는 측면에서 이재명 대표는 내란 선동죄 현행범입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헌법 어디에 사적으로 테러를 사주하라고 명시하고 있습니까?
민주주의 사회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범인을 찾아주시기를 경찰들에게도 당부드리고요.
강성필 부대변인님, 지금 말로 서로 과격하게 오가다가 급기야 백혜련 의원이 달걀을 맞는 상황까지 보게 됐는데 이게 지금 달걀이 아니라 다른 뭔가였으면 큰 인명피해가 날 수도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 현상 어떻게 읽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른 건 몰라도 이 정치인에 대한 혐오와 테러에 대해서는 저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이래서는 안 된다.
예.
그리고 서로의 지지자들을 좀 자제를 시키고 또 서로 진영에 대해서 이 문제만큼은 본인의 일처럼 좀 느껴야 되는데 최근에 일련의 행동들이 그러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재명 대표에 관련된 이 테러 위협이 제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측에서 경호를 좀 강화하고 이러한 거에 대해서 좀 염려하는 듯한 이런 어떤 발표가 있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그거 자작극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는 행동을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 국민 모두가 알다시피 작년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피습을 당해서 생사를 왔다 갔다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나경원 의원 같이 유명한 정치인들이 또 이재명 대표에게 자작극 아니냐 이렇게 해버리면 또 국민의힘을 지지하시는 지지자들은 아 그러면 뭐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이런 걸 이용하는 거야? 더 안 좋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에 또 연이어 가지고 안철수 의원도 국민의힘의 중진 의원 아니겠습니까? 또 유력한 대선 주자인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도 뭐 목에 피습을 당한 것을 긁혔다라고 표현을 해버리기 때문에 사실 이러한 것들이 서로의 진영을 더 자극하는 상황이 생겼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저는 사실 정치인들이 이거 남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본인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저희 당 여성 의원인 백혜련 의원이 얼굴에 달걀을 맞았는데 이게 또 특수폭행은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달걀이 위험물로 지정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때에 따라서 누가 던지느냐에 따라서 어느 부위에 맞느냐에 따라서 이게 치명적인 상처를 줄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어떤 테러 행위를 하신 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잡아서 처벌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는 여야가 한 목소리로 처벌을 주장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도 지금 경찰이 정치인의 이런 달걀 투척 사건을 철저히 수사해야 하고 집회 관리에 좀 만전을 기하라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했는데, 윤준임 위원님, 지금 헌재 앞을 뭐 정부가 진공 상태로 만들겠다는 발표하고 좀 <laughs> 사뭇 다르게 지금도 집회 인원들이 적지 않고요.
예. 예. 예.
그리고 경찰이 이후에 일부 시위대 해산에 나서기도 했지만은 미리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좀 대비를 촘촘히 해야 되는 건 아니냐 하는 지적도 나옵니다.
헌법재판소 앞을 가보시면 아마 다 아시겠지만 상당히 공간이 협소합니다.
예. 협소해요.
예, 그리고 차로도 상당히 좀 좁고요.
네네.
그래서 아무리 경찰이 구획을 나누고 통제를 한다 한들 또 거기에 보면은 그냥 아무런 집회와 관계없이 그냥 그 거리를 드나드는 일반 시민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 시민들 중에 어떤 사람이 어떤 성향과 어떤 행동을 할지를 다 예측한다는 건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물론 경찰이 막을 수 있었다면 정말 좋았겠지만 제 생각에는 현실적으로 모든 테러의 가능성을 다 경우의 수를 예방한다. 저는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저는 오히려 좀 정치권이 나서야 될 문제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저는 여야 공동 담화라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야 대표가 함께 기자회견장에 서서 자, 다른 의견을 갖고 있는 거 좋다. 서로 비판하고 논쟁하는 거 좋다. 집회도 마음껏 하시라. 그러나 제발 폭력만은 안 된다라는 호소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야 의원들이 보면은 이런 강성지지층의 열광과 환호에 편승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하면은 되게 좋아하겠지. 나를 더 따르겠지. 나의 팬덤이 만들어지겠지. 저는 이런 유혹에 너무 빠져있다. 그래서 저는 정치권이 좀 나섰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뭐, 몸조심하라라는 앞서 보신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발언도 있었고요. 또 이재명 대표를 두고 목 긁힌 뒤 죽은 듯이 누워있는 이라고 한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의 발언도 있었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지지층을 자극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의견 주셨고 강성필 부대변인 의견도 듣고 다음 이야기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요, 그 안철수 의원의 목이 긁혔다는 이런 발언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다른 분도 아니고 안철수 의원께서는 의사입니다. 생명을 살리시는 의사인데 이런 분이 이재명 대표가 과거에 좌상, 목에 자상을 입어서 1.5cm의 자상을 입었습니다. 또 목에 있는 정맥의 60%가 손상이 됐다고 서울대 병원의 집도의가 직접 브리핑까지 했습니다. 본인이 의사이기 때문에 얼마나 이 목에 피습을 당한 것이 심각한 상황인 걸 알 텐데 뭐 진단서를 공개하라느니 아니면 목이 긁혔다느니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다는 게 저는 평소에 안철수 의원답지 않아서 저는 더 이러한 내용들이 국민들을 자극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분명히 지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우리 윤주진 위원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야 대표가 좀 이런 것에 대해서 같이 공동성명이라도 내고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우리 헌법재판소의 결과도 우리가 이제 승복합시다.
예.
이제 좀 자제합시다. 좀 이런 얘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상목 권한대행 얘기해 보겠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고 있는 것이 헌법 위반이라고 보고 있는 민주당은 지난밤에 심야 의원총회를 개최하고 최 대행 탄핵 여부에 대해서 또 논의를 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의 대응 여부도 어떤 방식으로 할지 최종적으로 좀 지도부에 위임하는 것까지 오늘 결정이 됐습니다. 탄핵에 관한 혹은 탄핵 이외의 다른 방식의 대응을 한다면 어떤 대응이 있을까에 대한 논의들이 좀 다양하게 있었는데 빠른 시일 안에 그래도 좀 여부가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박찬대 원내대표가 오늘 최상목 대행에 대해서요, 탄핵 절차를 개시할 것이다. 다만 시기는 더 논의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 윤준희 위원님, 하긴 하되 시기는 보겠다.
예. 예.
이게 혹시 연이은 그 탄핵 발의로 혹시 모를 역풍 우려 때문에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것인가 싶습니다.
저는 개시라는 말 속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시라는 말씀.
개시는 하지만 추진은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들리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비상계엄 선포 직후에 민주당 지지율이 상당히 올랐을 때 언제부터 민주당이 위기가 되냐, 바로 한덕수 국무총리를 탄핵 소추했을 때부터 국민들이 국정을 너무 혼란스럽게 만들고 좀 안정이 필요한데 너무 불안정하게 만든다라는 우려가 확산됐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최근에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지검장 등 3인 검사에 대해서 전원 기각의 결정이 나왔죠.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소추에 대해서.
네.